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황석어 대사이즈고요. 어제도 어마어마하게 문의가 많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물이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맛있는 황석어잖아요. 조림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황석어 젓갈용은 젓갈용 지도판장입니다. 그 다음에 주말에는 목포 자연산 민어를 드셔야죠. 자연산 민어를 저희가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 3.4kg부터 5.4kg대까지 있고 정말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추젓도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 육젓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식 전복 가격이 싸고요. 바지락살이 굉장히 포동포동합니다. 지금 무안뻘락지가 금어기가 곧 코앞입니다. 그 전에 낙지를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떨까요? 정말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소입니다. 오늘도 목포 먹갈치가 많이 나는데요. 특히 중소 사이즈 두띠하고 세띠가 많이 나왔습니다. 큰 갈치들은 아직 멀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띠 사이즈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고 집에서 조림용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세띠 사이즈입니다. 풀치보다 큰 사이즈인데요. 정말 풀치로 조림해 드시기 너무 작다 하신 분들은 이 세띠 사이즈를 많이 찾고 계십니다. 4분의 1 상자 35,000원, 반 상자 60,000원입니다. 한 상자에 11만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세띠 먹갈치는 정말 부드럽고 맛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상자 10마리씩 들어가 있는 신미대갈치입니다. 5마리, 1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마리당 한 500g 전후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진짜 큰 갈치가 많이 안 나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병어의 소식입니다. 병어철 이제 병어가 굉장히 이제 맛있잖아요. 20미병어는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3마리, 5마리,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병어 좋아하신 분들은 이 안강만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진짜 맛이 고소합니다. 그 다음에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 있습니다. 5마리, 10마리, 15마리, 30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 당연히 제수용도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하고 구이도 가능합니다. 40미 병어가 좀 더 작다 하신 분은 30미 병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는 42 병어입니다. 안강망 배고요. 5마리, 10마리, 20마리, 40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 있는 안강망배 병어. 그리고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가장 작은 병어는 자랭이 병어인데요. 자랭이 병어 선호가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선도가 좋고요. 정말 오늘도 좋은 걸로 가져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까나리 액젓하고 멸치 액젓 판매하고 있고요. 국내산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고요. 멸치젓입니다. 멸치젓도 국내산이고요. 5kg하고 10kg씩 판매하고 있고 노르웨이산입니다. 강고두고 노르웨이산, 그 다음에 자연산 참소라 국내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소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안강망배가 점차적으로 많이 들어오는데요. 어제랑 오늘 똑같아요. 큰 사이즈 위주의 먹갈치는 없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세띠 먹갈치하고 두띠 먹갈치 이런 중소 사이즈 먹갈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올 때는요. 꼭꼭 이렇게 두띠 먹갈치를 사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나왔으니까 가격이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왜냐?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올 때는 두띠 먹갈치도 가격이 좋고 물건 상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랄까 이렇게 계속적으로 작은 사이즈 위주로 나오고요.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이런 갈치들이 자라가지고 큰 사이즈 위주로 먹갈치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주시고 오늘도 항상 건강한 하루 되세요.